야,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일단 크기만 커졌으니까 뭐 이런 데서는 게임부터 일단 하고 보는 거지. 오케이. We highly recommend playing in the dark and headphones on. 아, 싫어. 무서워. 이어폰 끼고 할 거야.
뭐지?
오, 깜짝이야. 아, 뭐야, 왜 더듬거려 무섭게. 빨리 벗겨 그냥. 아, 씨, 깜짝이야. Hi guys! 고나고입니다. 최근 애플 이벤트에서 굉장히 재밌는 제품들도 분명히 있었지만 결국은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하고 싶은 제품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건 바로 이거! 맥북에어 십오 인치였어요. 처음에 스티브잡스가 종이 봉투에서 맥북 에어를 처음으로 꺼내던 바로 그 시점부터 이천이십삼 년 칠월 지금까지 맥북 에어는 뭐 의심할 여지 없이 맥 엔트리 제품으로서 항상 all-time legend 베스트셀러죠. 여기에는 그냥 맥을 쓸 수 있는 가장 저렴한 제품이라는 단순한 이유보다는 실제로 맥북 에어가 대다수의 랩탑 유저가 필요한 정도의 task를 잘 수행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으면서 그러면서도 이렇게 얇고 가벼운 휴대성을 갖고 있고 또 애플 실리콘 이후로 정말 말도 안 되는 배터리 사용 시간까지 그냥 랩탑의 교과서 같은 기준이 되고 있거든요. 자, 이런 맥북 에어의 난생 처음 십오 인치라는 대화면 라인업을 갖게 된 건 아주 의미 있는 일인데요. 제가 migration을 하고 이것저것 빠르게 써본 후에 어떤 점들이 기대와 비슷했고 또 어떤 점들이 기대 이하였고 또 그 이상이었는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맥북 에어는 정말로 십오 인치 사이즈 변경 말고는 달라진 게 없을까요? 뭐 거의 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래 십삼 점 육 인치에서 엠투 맥북 에어 사이즈가 정확히는 십오 점 삼 인치로 늘어났죠. 잘 아시겠지만 여기서 인치라는 게 디스플레이를 가로지르는 길이를 말하는 거라 사실 이렇게 십삼 점 육 인치에서 십오 점 삼 인치로 늘어났다고 해서 숫자로 느끼는 그것보다는 실제로 디스플레이에서 우리가 얼마나 더 많은 면적을 사용을 할 수 있는지 면적으로 비교를 해보면 의외로 이십오 퍼센트가 살짝 넘을 정도로 많이 변화된 걸 느낄 수 있어요. 동일한 인터넷 창을 열어둘 경우도 이렇게 정보의 양이 다르고 작업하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인 파이널 컷 프로의 화면도 이렇게나 다르게 보입니다. 지금 이 비교를 보면서 윈도우 유저분들이나 맥 유저분들 중에서도 두 대 이상을 한 번에 사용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좀 의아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보통 랩탑의 화면 사이즈가 커지면서도 해상도는 풀 에이치디나 큐에이치디 이런 식으로 흔히 시장에서 통용되는 해상도를 사용을 하게 되거든요. 윈도우 랩탑 구입하러 가서 십삼 인치 풀 에이치디와 십오 인치 풀 에이치디를 동시에 딱 두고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더 많은 영역이 보이는 게 아니라 똑같은 글씨와 똑같은 이미지를 더 확대한 듯 보이게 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맥은 맥북 에어뿐만 아니라 모든 맥북 라인업이 피피아이는 사이즈가 달라져도 거의 유사하게 맞추고 사이즈에 따라서 해상도가 공간이 넓어진 만큼 커지게 만들어요. 그래서 글씨나 이미지가 커져서 보이는 게 아니라 같은 크기의 텍스트와 이미지를 더 많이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조금 더 쉽게 유저 입장에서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십삼 인치에서 텍스트와 이미지가 너무 작아서 난 보기가 힘들어서 더 큰 화면 십오 인치로 바꾸겠다. 이거는 윈도우 랩탑을 고를 때 해당이 되는 이야기고요. 맥의 경우는 더 큰 사이즈의 랩탑을 고른다는 의미는 더 크게 보고 싶다는 게 아니라 한 화면에 내가 표시하고 싶은 정보의 양이 더 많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야 맞습니다. 두께도 차이가 조금 난다고 하는데 제가 받아서 실제로 봐도 구분이 안 될 정도, 진짜 영 점 이 밀리미터 차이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선택을 바꿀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스피커. 울림통이 커진 만큼 스피커 성능이 이번에 좋아졌다고 하는데 사실 맥북에어 십오 인치에서 스피커를 더 좋게 만들려고 했다면 맥북 프로처럼 키보드 양옆으로 스피커 위치를 바꾸고 타공을 해서 만들었어야 되는 건데 그냥 키보드 최상단 쪽에 스피커 배치를 유지했으니까 이것도 대단한 차이라고 보기는 힘듭니다. 즉 크기가 커지면서 미세한 변화들이 동반되긴 했지만 결국 맥북에어 십오 인치는 화면 사이즈만 바뀌었다고 봐도 된다 이 말이죠. 맥북에어 십오 인치는 십삼 인치에 있는 엠 투 에잇 코어 지피유 옵션이 없고요. 기본이 십 코어부터예요. 딱 두 개 코어. 이 이 코어 차이에서 십삼만 원 옵션이 있는 건데 이거는 제가 구매 가이드에서 무조건 하라고 했을 정도로 가격 대비 효용이 높기 때문에 가급적 에잇 코어 씨피유, 십 코어 지피유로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맥북에어 십삼 인치와 십오 인치의 가격 차이는 딱 십칠만 원이에요. 앞서 본 대로 맥북에어 십오 인치는 거의 화면만 커졌다고 보면 되는데 거기에 우리가 지불해야 되는 금액은 십칠만 원만 더 부담을 하면 된다는 거죠. 앞서 제가 화면 사이즈별로 어떻게 다르게 보이는지 잠깐 보여드렸는데 면적으로 이십오 퍼센트 넘게 차이가 나고 실제로 나란히 옆에 두고 웹서핑만 해도 확연히 스크롤을 해야 되는 횟수가 달라지고 영상 편집을 하면은 한 번에 보이는 레이어의 개수도 바로 체감이 돼요. 그러니까 십삼 인치와 십오 인치 크기 차이에서 오는 작업 공간은 충분히 체감할 만하고 맥북에어 십삼 인치 유저 중에서 더 좋은 성능을 필요로 하지 않았던 유저들 중에서도 더 넓은 작업 공간을 원했던 유저라면은 이 십칠만 원이 결코 이번에 나쁜 투자가 아니에요. 정리를 해보면 맥북에어 십오 인치는 십삼 인치의 고급 버전, 더 개선된 버전, 새로운 신기술이 막 들어간 그런 신제품이라기보다는 애플의 밸런스 좋은 최고의 랩탑인 맥북 에어의 또 다른 구매 선택지가 이번에 가격 부담 없이 하나 더 생겼다고 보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렇게 신제품이 출시가 되면은 오늘처럼 구매 가이드 만들어서 올리곤 하는데, 아무래도 애플의 가격 정책과 또 신제품 출시 주기가 모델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구매 결정 전에 새롭게 리뉴얼된 제품은 없는지, 그리고 체감되는 성능 대비해서 투자 효율이 현재 가장 좋은 모델은 어떤 건지 뭐 이런 부분들을 영상으로 정리해서 보여드리는 걸 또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맥북에어 십오 인치에 대해서 제품 소개와 함께 또 가격 비교까지 해봤는데, 여러분 이번만큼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십삼 인치, 십오 인치 어떤 거 뭐 이런 걸 정해드릴 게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도 맥북에어 구입하려고 하는 분들은 이 고민을 십삼 인치, 십오 인치, 십오 인치, 십삼 인치 이 고민을 즐기면 돼요. 십삼 인치와 십오 인치 사이에서는 십칠만 원을 주고 더 큰 화면에 넓은 작업 공간을 쓸 옵션이 있다고만 생각을 하면 됩니다. 뭐 벤치마크, 배터리 사용시간 테스트 등등 이런 어떤 차이도 둘 사이에 유의미하게 존재하진 않고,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번에 맥북 에어를 그동안 그냥 좀 고민만 오랫동안 하고 구매하지 못하고 있었던 분들에게 더 큰 기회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게, 왜냐면 이제는 화면 사이즈까지 선택을 할 수 있으니까요. 더 넓은 공간보다는 십삼 인치의 컴팩트한 휴대성이 더 중요하다. 그럼 그냥 원래대로 십삼 인치를 선택을 하면 되고, 성능보다는 작업 공간을 나는 좀 더 넓게 시원하게 쓰면서 보고 싶다. 그러면 그냥 십오 인치 선택하면 됩니다. 그만큼 이번에 새롭게 나온 맥북에어 십오 인치가 명확한 화면 사이즈에서 오는 작업 편의성에서의 체감 효과는 있으면서도 과도한 금액이 책정되지 않아서 유저 입장에서도 또 이렇게 소개하는 입장에서도 저는 얼마나 반가운지 몰라요. <laughs> 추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고요. 혹시 혹시 맥북 프로하고 또 고민을 하는 분들이 있으려나? 궁금한 분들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비교해보고 아예 그냥 전 맥북 모든 라인업 딱 묶어가지고 이공이삼 버전 구매 가이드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얼른 또 새로운 영상 준비해서 돌아올 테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Bye guys!